카바나는 나한테 너무 크고, 문리버 4가 나왔네? 문리버 좋은데 살짝 좀 큰데. 마리나. 오, 이거 사이즈 좋다. 색상 잘 나왔네. 클래식한 골드에 카키. 이거 괜찮네. 몰드를 이용해 설치가 편리한 텐트. 몰드가 뭐야? 네스트 2 휴하우스. 아, 텐트 고르기 너무 힘들다. 다 하나씩 갖고 싶다. 아, 그래, 약간 마리나. 이게 딱이네. 딱 적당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TJ쌤입니다. 지금 제가 택배 상자 뜯느라 정신이 없네요. 요즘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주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캠핑 입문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기본 장비 뭐가 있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사실 초보분들이 캠핑 장비 고르다 보면 텐트도 많고 브랜드도 많고 이게 낫다 저게 낫다 사람들마다 하는 말도 다 달라서 장비 선택 고민하다 한철 다 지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냥 코베아 브랜드에서 캠핑 입문 장비를 싹 다 맞추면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또 어떤 제품이 입문용으로 적당한지 영상 하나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선 지금 조립하고 있는 테이블은 코베아 와이드 롤 테이블이에요. 두 가지 사이즈 중에 작은 M 사이즈입니다. 특징만 간략히 말씀드리면 일단 가벼워요. 가볍고 알루미늄 소재긴 한데 원목 느낌이 나게 특수 필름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첫인상에서 받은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다리 조절인데요. 4개 다리가 개별로 미세 조절이 가능해서 바닥이 평평하지 않은 캠핑장 환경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인터넷 쇼핑몰 기준 12만 9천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테이블보다 확실히 가벼워요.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텐트. 개인적으로 사계절, 특히 난방이 필요한 겨울까지 캠핑을 하신다고 하면 거실형 텐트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는 주로 혼자 다녀서 거실형까지는 필요가 없었는데요. 지난 겨울 장박을 한번 해보니까 확실히 동계엔 거실형 텐트가 좋겠더라고요. 너무 크지 않으면서 설치가 쉬운 거실형 텐트를 찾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마리나 텐트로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78만 8천원.
그 다음은 체어입니다. 코베아 WS 릴렉스 체어. 이건 다크 브라운 색상이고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tan 색상도 있더라고요. 역시 우드 필름으로 가공돼서 원목 느낌, 감성 캠핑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피는 좀 나가지만 설치 철수가 편해서 캠핑 체어로는 릴렉스 체어 추천합니다. 이 색상 정말 마음에 들어요. 가격은 인터넷 기준 약 9만원. 다음은 코베아 컴포트 럭스 자충 매트입니다. 자충 매트가 확실히 편하긴 해요. 다만 부피가 크고 바람 빼기가 어려운데 이건 어떨지 한번 실사용해보고 다시 리뷰해 드릴게요. 여자친구 것까지 2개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12만 5천원. 그리고 코베아 트로피칼 1300 침낭. 오토 캠핑으로 입문하신다면 이런 솜침낭이 관리하기 편합니다. 여자친구는 더 따뜻하라고 트로피칼 1800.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 약 6만원. 다음은 국민버너죠. 코베아 구이바다입니다. 이건 뭐 설명이 필요 없는 말 그대로 국민버너인데요. 제가 3년 정도 캠핑하면서 주위 분들한테 물어본 중에 이거 잘 샀다라는 소리를 가장 많이 들은 장비가 구이바다였습니다. 저도 진작에 하나 갖고 싶었는데 솔캠용으로는 좀 부담이 돼서 미루고 있었거든요. 드디어 저도 구이바다가 생겼네요. 이렇게 기본 버너 스탠드, 그리고 전골용 팬. 좀 불안불안한데? 다리가 있어서 넘어가진 않겠네요. 이게 국물 요리부터 구이까지 완전 만능입니다. 뚜껑이랑 기름 빼는 구멍도 있어서 삼겹살 구울 수 있고요. 그리고 직화구이용 그릴. 이것도 좀 불안불안한데? 아, 이거는 꼬치구이용 스탠드였네요. 예. 직화구이랑 꼬치구이까지 가능합니다. 이건 구이바다 M 사이즈고요. 진짜 대식구나 접대캠이 아닌 이상 M 사이즈가 가장 적당합니다. 구이바다가 워낙 인기다 보니까 비슷한 제품들 많이 나오는데요. 기왕이면 코베아 구이바다로 갖고 있는 게 좋겠죠? 가격은 12만 5천원. 솔캠이나 커플캠의 구이바다가 좀 커서 부담스러우시면 다른 버너 하나 추천드릴게요. 코베아 큐브 버너, 이거 강추입니다. 이것도 코베아 히트 상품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브루스타 같은 버너인데 작고 깜찍해서 특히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좋습니다. 감성 캠핑에도 좋고요.
옆을 보면 그냥 뻥 뚫려 있어서 좀 썰렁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원목으로 리모델링 하는 분도 많습니다. 작고 귀엽고 편해서 솔캠이나 커플캠에 강추. 가격은 약 4만원. 마지막으로 코베아 뉴 세라믹 5, 6인용 코펠입니다. 냄비, 후라이팬, 주전자, 그릇, 이 코펠 세트 하나면 다 해결됩니다. 100% 무독성 세라믹 코팅으로는 국내 최초 제품이라는데요. 냄비 뚜껑 겸 후라이팬 3개 있고요. 3.1, 2.2, 1.5리터 냄비 있고요. 1.5리터면 둘이서 라면 2개는 충분히 끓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시 3개, 국자랑 그릇 5개, 깜찍한 주걱도 있네요. 마지막으로 스테인레스 주전자. 이거 제가 써봤는데 손잡이 탈착식이라 꽤 유용합니다. 냄비처럼 라면 끓여 먹기도 좋고요. 주방 도구는 여기에 수저랑 칼, 도마 정도 더 챙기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 실제로 보면 색상 꽤 고급져 보입니다. 가격은 약 9만원. 자, 지금까지 꼭 필요한 기본 장비 알아봤고요. 그 외에도 가스, 랜턴이라든지 챙겨야 할 것들이 더 있긴 합니다. 첫 캠핑에 꼭 필요한 장비에 대한 팁은 집안 살림살이로 캠핑 짐 싸기 영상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런 자잘한 소품들은 캠핑을 한두 번 하다 보면 필요한 게 생기니까 그때 구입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겨울엔 추워서 가스가 작동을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주문해본 히팅가스 워머란 제품인데요. 보조 배터리 연결하면 발열이 되나 봐요. 요건 나중에 겨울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얘는 동계 백패킹 때 완전 좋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코베아에서 캠핑 입문용으로 적당한 장비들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총 구입 가격 공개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장비로 실제 캠핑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TJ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충 매트인데요. 정말 푹신합니다. 예. 자충 매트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제가 일단 하룻밤 써봤는데 일단 편해요. 편안함은 정말 최고. 예. 넓고 두껍고 일단 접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제가 철수하면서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예, 자막으로 한번 넣어 드릴게요. 예, 침낭도 색깔 예쁘게 나왔고, 예, 요거는 1300. 이름이 뭐였지? 이 침낭 이름이? 예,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코베아 wide roll table 이랑 키친 테이블. 키친 테이블 제가 처음 써봤는데 텐트 조립보다 더 어렵더라고요, 이게. 아, 이거 조립 방법을 모르고 이게 매뉴얼이 있을 텐데 매뉴얼이 박스에 있었나 봐요. 예, 밑에 메쉬 그물망 있어서 잡다한 것들 올려놓기 좋고요. 요게 꽤 괜찮더라고요. 버너를 이렇게 따로 올릴 수 있게. 예, 지금 3way 올인원, 예, 구이바다죠. 지금 올려놨고요. 키친 테이블이 전에 이거 쓰시는 분들 보면 아, 저거 조립 되게 귀찮아 보이는데 저걸 귀찮아서 왜 쓸까 했는데 하나 있으니까 막 잡다한 거 올려놓고, 예, 그러기 좋고 저렇게 깜찍한 행어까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커플이나 가족 단위 그래서 이렇게 조리 많이 하시는 분, 이렇게 따로 조리 공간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저렇게 버너도 올릴 수 있고, 예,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예, 종종 들고 다닐 것 같아요. 한번 써보니까 괜찮았습니다. 지금 저거 코베아 뉴세라믹 5, 6인용 코펠인데, 아, 어제 사용해보고 놀랐습니다. 감탄했어요. 코팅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뚜껑인 후라이팬까지 아주 코팅이 잘 돼 있습니다. 아, 하나 더. 요거 체어. 예, 체어도 제가 좋아하는 색깔, 탄 색깔, 예, 우드 느낌 나게 필름 처리되어 있고요. 옆에는, 예, 체어에 붙이는 organizer인데 체어에 붙여도 괜찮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여기 테이블 밑에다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어디든 뭐 달 데만 있으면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캠핑장 정보는, 네, 영상에서 곧 알려드릴 겁니다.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주중 전세캠이라 더 좋아요. 예, 주말에는 뭐 북적북적 엄청 시끄럽겠죠. 여기가 캠핑장이 아니라, 예, 이런 무슨 농원? 예, 음식을 팔진 않고. 아, 날씨 좋다. 바람만 세게 불지 마라. 아. 이상 코베아 마리나에서 TJ쌤이었습니다.